주변에서 회계사 준비를 좀 많이 하나요?
거의 한 번씩 다 찍먹해보는 것 같아요.
아,
일 년 찍먹하고 안 되면 그냥 사기업 들어가거나
그렇게 나가도 좀 좋은 사기업 붙고 해요?
어, 개- 대기업 재무팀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.
아, 진짜. 안녕하세요. 에듀윌 회계사 채널입니다. CPA 준비생에게 묻다 편이 조회수가 괜찮아서 어, 실제 대학가에 좀 나와봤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회계사 준비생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만한 주제들을 좀 갖고 와봤는데요. 근데 마침 저기 피크닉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, 어, 안녕하세요.
어,
어, 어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CPA 준비생분들을 좀 만나고 싶은데 혹시 어디로 가면 좀 찾을 수 있을까요?
혹시 저희 여기 있는 거 알고 오신 거예요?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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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저희 셋 다 CPA 공부하다가 피크닉하고 있었거든요.
네. 인터뷰 괜찮으세요?
그냥 맨입에요?
당연히 준비해놨죠.
콜.
보시다시피 현직 CPA <laughs> 준비생분들을 직접 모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CPA 준비 육 개월 차 부연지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CPA 준비생 삼 개월 차 신유인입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CPA 준비생 이 개월 차 윤혜린이라고 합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저희가 포스트잇을 하나씩 같이 떼볼 건데요. 현진님부터.
어, 이거 할게요. 회계사 시험 왜 시작하셨나요?
어,
저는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? 돈 때문이에요. <laughs>
나도 나도.
돈, 돈이.
초봉이 좀 높고 연차가 쌓일수록 연봉이 올라가는 갭이 좀 커요.
실제로 주변에서 회계사 준비를 좀 많이 하나요?
거의 한 번씩 다 찍먹해보는 것 같아요.
아,
일 년 찍먹하고 안 되면 중도 포기하고 그냥 사기업 들어가거나
그렇게 나가도 좀 좋은 사기업 붙고 해요?
어, 개- 대기업 재무팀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.
아, 진짜. 오.
연애하고 계세요?
오.
근데 병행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연애는 안 하고 있어요.
이상형 어떻게 되세요?
박서준.
박서준이랑 이제 연애를 할 수 있는 기회가.
어. <laughs>
근데 동차합격과 이제 밸런스 게임을 해보면은.
근데 저는 동차 합격을 선택할 것 같아요. 그 자리에 섰으면 제가 더 좋은 위치에서 누군가를 고를 수 있지 않을까.
어...
박서준은 바쁘고.
어...
바쁘고 바쁘고.
안 돼요. 뭐 남자친구인데 이 주에 한 번 만나도 된다. 그런 남자친구를 만날 수 있다면 만나도 돼요.
저기 끝에 있는 노력과 재능. 재능도 중요한데 노력이 저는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아무래도 긴 시간 혼자 공부를 하, 해야 되고 엉덩이 싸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저도 같은 음. 그런 말도 있잖아요.
네.
<laughs> 노력은.
무슨 말이요? 네. <laughs> 본인이 하세요. 제가 옆에 그.
저도 되게 노력을 늘 하는 편이어서 그래도 해보고 안 되면은 쿨하게 보내야죠.
몇 년 정도 생각하세요? 수험 기간?
저는 고시는 오래 할수록 좀 피폐해진다고 생각해서 음... 빠르게 끊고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한번 시작했으면 사, 오 년은 묵묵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해보고.
보통 몇 년 걸리는 것 같긴 한데 저도 그렇게 될 것 같아서.
언니는 엄청 길게 보고 있는데요? <laughs>
<laughs> 네, 중도 포기 안 하겠습니다. 더 길어지더라도 저는 끝까지 해서 합격하도록 하겠습니다.
학원, 교재나 인강 선택 기준.
저는 유명한 걸 많이 따지는 것 같아요. 사실 오티를 듣고는 모르잖아요. 아무래도 이름 많이 들어보면 신뢰도가 많이 가니까 이게 인강 하나에 이삼십만 원 하잖아요. 유명세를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요.
교재 또 선택하시는 좀 기준이 있어요?
그냥 그 강의에 딸려있는 교재. 어차피 교재는 여러 개 살 수 있으니까.
그럼 정보는 보통 어디서 얻으세요?
현지 <laughs> 주변에 또 공부하는 사람이 저희보다는 좀 많은 편이라서 현지 통해서도 많이 얻고.
아, 같이 공부 좀 먼저 한 사람. 그 혹시 에듀윌에서도 회계사 강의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세요?
어? 공인중개사만 유명하지 않나요?
거의 공인중개사로 많이 알고 계신데 작년 십이월 정도부터 회계사 런칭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이 회계사 비기너 교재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이게 초시생분들이 시작하시기 전에 정보를 얻을 데가 없잖아요. 이걸 보면서 과목별로 뭐 공부 방법이라든지 실제로 그래서 이거는 무료라 많이들 가져가세요.
근데 보기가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깔끔하게,
챕터가 잘 돼 있는 것 같은데요?
글이 보기 편하게 되어 있는 것 같긴 해요. 막 빡빡하게 되어 있지도 않고.
오히려 양 많으면 더 부담되고 머리 안 들어오니까.
보기 싫어지니까.
어떠세요, 유잉님?
좋아요.
리뷰를 해주셨으니까 유잉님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좋겠다.
부럽다. 미쳤다.
좋아? 좋아?
또 인성 문제 있어?
그러면 외로울 때 어떻게?
저는 고양이랑 같이 살아가지고 같이 얘기하고 대답도 잘하고.
오.
고양이랑 얘기.
한 번에 대답 안 하면 계속 물어본다는.
오.
야! 야!
저는 먹는 걸 워낙 좋아하는데 스트레스 받으면 약간 당, 당 충전해야 돼서 좀 단 걸로 많이 먹으면 행복하니까.
오프라인 학원은 꼭 다녀야 한다? 그럴 필요 없다. 근데 학원이나 그런 인강 가격이나 그렇게 별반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을 아끼고 또 집에서 하면은 조금 더 잘 되는 경향이 있어서.
만약에 가까우면 다닐 생각은 있어요?
근데 이건 좀 티엠아이인데 음. 저희 집이 언덕이라 네, 나가서 다시 올라오기가 정말 힘들어요.
그래도 가야지, 어떡해?
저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으면 뭐 더 의지력이 올라갈 수 있다고는 생각하는데 저는 혼자 공부하는 게 좀 집중이 잘 되는 편이라 인강 들으면서 집에서 공부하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
근데 학원에서 넋놓고 있는 거랑 인강으로, 왜냐면 인강은 다시 돌릴 수가 있잖아요.
그쵸, 멈추고 돌리고 다시 할 수 있는데 학원 수업은 이렇게 놓치면 그냥 이렇게 흘러가니까.
인강은 배속은 어떻게 들으세요?
전 일 점 육이요.
저는 일 점 이?
저는 그냥 그대로 들어요.
그대로? 오.
너무 빨리 지나가면 또 이해가 안 되니까.
일 점 이 딱 적당해요?
저한테는?
근데 일, 일 배로 들으시면 좀 너무 느리고 그러지 않으신가요?
그래서 준비 <laughs> 네, 기간이 좀 긴가 봐요.
아, 언니는 약간 꼼꼼한 성격이라 가지고 그런데 저는 날림으로, 아, 날림으로 하진 않아요.
많이 날아가는 만큼 축적되는 게 더 빨라요.
저는 운동 필수인가요?
그 가만히 좀 떼주세요.
<laughs> 어, 저는 운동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
<laughs>
아무래도 공부는 체력 싸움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공부를 하지는 않으니까 좀 쉬는 날에는, 공부를 안 하는 날에는 운동을 좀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.
음, 무슨 운동 하시는지도.
저는 그냥 헬스장 가서 대충.
오. 오래 하셨나요, 헬스?
아니요. 보시면 알잖아요. <laughs> 근데 하다 보니까 체력이 좀 딸리는 것 같아서 이제 좀 해야겠다.
운동하세요?
네.
진짜요?
안 하시는 것 같은데.
근데 많이 먹어서 그래요.
<laughs> 그런 의미 아니었는데요.
안주 많이 먹어요. 계란찜이랑 짜파구리랑 그런 거요.
저는 운동은 좀 잘 안 하는 편이에요.
아무래도 집이 언덕이다 보니까 그냥 걸어 올라가는 걸로.
저희 집이 언덕이라 올라오기가 정말 힘들어요.
그게 운동이 되는 거죠.
이런 사람은 시작하지 마라.
그리고 좀 다는 왜냐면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에 좀 영향을 받는 친구들이 많잖아요.
하는 사람은 고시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.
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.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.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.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.